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우리 당근카는 당근카 매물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알선 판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사만 삼천 대 가까운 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부동산 뭐 이렇게 구매하러 가시면은 그 부동산 어, 중개업소에 가서 하듯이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수원 전 지역에 있는 차를 저희가 다 매물을 꼼꼼히 검수해서 가장 저렴한 차, 가장 좋은 차로 판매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당근카 매물은 수수료가 들어가지 않지만 당근카 매물이 아닐 경우에는 약간의 별도의 알선 수수료를 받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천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대 차량 여덟 대 선별을 했고요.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개할 차는 아우디 에이포 삼 점 오 티디아이 콰트로 모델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이 차는 이천 씨씨 디젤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깔끔한 십육 년식 모델, 오늘 천육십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예, 연비도 좋고 아주 예쁘고, 예, 좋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예, 되어 있고요. 자, 흰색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뭐 가솔린 차도 있고 다양한 차종이 많이 있어요. 앞쪽에 단순 교환, 단순 도색 두 개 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 불량 없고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 천육십만 원, 십육 년식 모델이에요. 천육십만 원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었고요. 아, 티볼리 아머 차량입니다. 티볼리 아머 천육백 씨씨 가솔린 기어 플러스 모델입니다. 십구 년식 모델, 예, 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오늘 천칠십만 원이고요. 아, 화이트 바디에, 예, 아주 멋진 브라운 시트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요. 뒷자리까지 아주 예쁜 차량이에요. 예, 소형 에스유브이 아주 뭐 최고의 차량이죠. 자, 십구 년식 구만 킬로미터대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자, 휠 깨끗하네요. 예, 가솔린 모델 천육백 씨씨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블랙박스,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예, 내리막 경사로 브이디씨 버튼, 아주 예쁜 차량, 저렴하게 천칠십만 원입니다. 한 달, 아, 이거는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이 되죠. 예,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불량 없는 차량이고요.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 천칠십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인피니티 큐 삼십, 아, 이 점 영 터보 이천 씨씨 모델인데, 아, 차가 굉장히 아주 볼륨감이 있고 굉장히 공격적이고 공정이 굉장히 스포티한, 어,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차량이죠. 예, 아주 색깔도 예쁘고 굉장히 멋지네요. 십칠 년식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시트도 굉장히 예쁘, 예쁘게 되어 있네요.
십칠 년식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 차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이 되는 차량이에요. 천구십구만 원이고요. 자, 휠 타이어 아주 멋지네요. 예. 트렁크 공간이고요. 썬루프, 예, 송풍구, 후방 카메라, 뭐 블랙박스, 아, 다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전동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저는 예, 완무예요. 완전 무사고 렌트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도 없는, 불량도 없는 차량 천구십구만 원에 아주 멋진 차. 예, 전화 예약 주시고 오시면 시승도 가능하고요. 리프트 점검 다 해드립니다. 자, 비엠더블유 그란투리스모 파이브 지티 이십 디, 이디 에디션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 오 시, 오 시리즈인데요. 바디는 칠 시리즈 바디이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넉넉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가성비 일 등이에요. 일 등. 이천십오 년식 십팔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했고요. 판매가는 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십오 년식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이천 씨씨 디젤 연비도 좋고요. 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예, 그리고 이 열 시트 폴딩이 되기 때문에 굉장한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예, 뒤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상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블랙 바디로 되어 있어요. 뒤쪽 휀더 쪽 단순 도색 하나 있고요. 누유 불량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천백구십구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요. 자, 아우디 에이 쓰리 차량인데요. 어, 사십 티 에프에스아이, 사십 티 에프에스아이 모델이고 이게 아마 이천 씨씨 가솔린 차량일 거예요. 어, 십팔 년식 모델이에요. 십팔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판매가는 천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요 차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이 되는 안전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아, 실내는 굉장히 심플하고 굉장히 아기자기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요. 핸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모습, 아, 가솔린 이천 씨씨, 썬루프 있고요. 소형급 차량 찾으시는 분 이 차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팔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오늘 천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에이 쓰리 차량입니다. 예, 예쁘고 깔끔하고 컴팩트한 차량입니다. 자, 완, 완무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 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어, 벤츠 S클래스 에스 오백 엘 모델이고요. 자, 십 년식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후기형 모델인데요. 어, 연식 키로수 좋습니다. 색깔은 쥐색 계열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천이백삼십만 원이고요. 자, 시트 상태도 좋고요. 차 상태는 완전 A급이고 초 A급입니다. 초 A급. 자, 핸들 모습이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자, 승차감은 아직까지 이 차 따라오는 차가 없습니다. 승차감은 아직까지 이 차 따라올 차가 없어요. 자, 이 차는 에, 오천오백 씨씨인가요? 에, 브이 팔 모델이죠. 자, 썬루프도 있고요. 자, 천이백삼십만 원에 역대급, 어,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 어, 단순 판금 뭐 두 개 정도 보이고 있고요. 예, 누유 불량 없는 차량, 오늘 벤츠 에스 오백 엘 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랜저 아이지 차량입니다. 아, 이 점 이 디젤 프리미엄 차량이에요. 연비도 좋고 옵션도 좋은, 예, 그랜저는 어떤 모델을 사셔도 우리 당근카에서 어떤 차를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저는 무조건 첫 번째로 추천하는 모델이 그랜저 모델입니다. 예, 그랜저 뭐 티지, 에이치지, 아이지, 예, 등등 해서 그랜저는 굉장히 좋습니다. 십칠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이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전자식 파킹, 오토스탑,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죠. 이 점 이 디젤 연비도 좋고요. 자, 일 인 신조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고요. 전자식 파킹, 후측방, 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열선 통풍, 후측방 경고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색깔은 이제 쥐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불량 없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오늘 판매하는 금액 천이백육십만 원 최저가 차량이고요. 자, 만 킬로 보증이 되는 안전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아, 파이브 도어 일일팔 디 스포츠 스페셜 모델이에요. 자, 해치백 스타일 십구 년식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천 씨씨 디젤 모델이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가죽 시트, 예, 들어가 있고요. 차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십구 년식 모델이에요. 십구 년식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옵션 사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 점 영 디젤. 자, 뒤에 트렁크 공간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루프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도 있네요. 자, 스포츠 스페셜 일일팔 디 모델이에요. 네, 이쪽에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불량 없는 차량. 오늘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스포츠 스페셜 십구 년식 모델 역대급 최저가 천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이었습니다. 예, 당근카에 오시면 이렇게, 어, 저희 차뿐만이 아니라 아주 좋은 차 최저가로 저희가 엄선해서 꼼꼼히 검수해서 판매해드리는 차량, 약간의 수수료 받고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리프트 점검 다 해드리고요. 시승 모두 다 가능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